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호수도령입니다.
선생님, 저희 자 오늘도 돌아온 인물점사입니다.
네.
자, 오늘은 여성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이름이 두 개인가요?
이름이 두 개다. 잠시만요. 네, 본명은 따로 있습니다.
음, 본명도 이씨인 거죠?
그렇습니다.
대차고 남자 같다. 일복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사람이고 밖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지 가정을 이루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정을 이룬다기보다는 이분은 내 일로서 계속 풀어내야 되는 사람인데, 이분 자체가 올해 운때에서 인간관계로 좀 스트레스를 받는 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걸로 <laughs> 보이거든요, 이분은.
네.
어, 근데 이분은 배우이신 거예요?
예전에는 배우 활동도 했었고요.
왜냐하면은 이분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어, 남 흉내를 되게 잘 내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그거를 내 거화 시키는 기운이 강해요. 그러니까 남이 어떤 좋은 부분이 있고 어, 남의 장점이 있으면은 그걸 내 거화를 잘 시키는 사람, 그리고 그걸 흉내를 되게 잘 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분 자체는 연기를 해도 연기를 할 것이며 뭐 노래를 해도 노래를 할 것이며 다재다능한 걸로 보여져요.
네. 음.
그리고 재운 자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투자운도 있고, 사실 이런 분들이 투자를 하면 좋죠.
네. 네.
돈복도 많고 일복도 많아요. 근데 어... 인덕이 별로 없다. 친구복 이런 게 썩 그렇게 많지 않고, 이분 자체가 예를 들면은 가시 있는 장미이기 때문에 어떤 남자가 와도 못 쥘 거예요, 이분을. 이분이 쥐락펴락하면 또 모를까, 남자가 들어오질 않는 팔자예요. 배우자 자리가 좀 비어있는 팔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이분이 남자였으면은 와이프감으로는 들어왔을 거예요, 여자가. 근데 남자 팔자이기 때문에 남자가 들어오는 건 좀 어렵다.
음, 여장부 같은.
그럼요.
이분 누군지 알려드릴까요?
이분은 전혀 감이 안 오는데.
이영자 씨.
아, 이영자.
참 이영자 씨와의 어떤 그런 겉으로 보여준 이미지에 맞는 어떤 그런 성격도 되게 잘 적나라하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자, 전 제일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
이영자 씨가 참 황동주라는 어떤 사람과 열애설도 있었고, 지금 뭐 결혼을 한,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았잖아요.
네. 합이 어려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분 자체가 남자 팔자예요. 여자는 들어와도 남자는 옆에 짝으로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은 팔자예요. 관계에 있어서의 흐름을 내가 쥐락펴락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수동적으로 뭐를 받아들일 수 있는 분은 아니에요.
네.
솔직히 말해서.
음, 음.
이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외로움도 특별히 안 타실 거고요.
네.
외로움을 타더라도 금방 그거를 툭툭 털어내는 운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특별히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특히 뭐 조심해야 할 것들 이런 거 있을까요?
네. 건강이 좀 안 좋아요.
건강.
제가 봤을 때 췌장 쪽, 위장 쪽 이런 데가 썩 그렇게 편치가 않고 전반적으로 이분은 심혈관 쪽 질환 또한 주의하셔야 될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음, 집안에 아마 내력으로 당뇨나 이런 심혈관 질환 쪽으로 안 좋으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본인 또한 관리를 잘 해야 되고, 구설은 항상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성관계 말고 친구관계가 됐든 이런 것 때문에 구설이 날 수는 있는 운이에요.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 그런 시기도 이미 지나갔고요.
네.
올해 좀 본인이 이런 인간관계로 스트레스 받는 운이 지나가면은 내년부터는 다시 좀 자리 잡는 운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또 이영자님에 대해 점사에 한번 봐봤는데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끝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찌됐든 사실 짝이 있어도 불편하다면 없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 짝꿍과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되면 부딪히잖아요. 내가 좀 져주는 순간들도 분명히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싱글이시든 아니면은 기혼자이시든 간에 항상 나 위주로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지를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만약에 내가 누가 없는 게 편하다, 기호, 어, 사실 싱글로 살아도 충분히 괜찮거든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항상 어, 좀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